이화수전통육개장 프랜차이즈 가맹본부인 에브릿이 공정당국의 제재를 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난 3일 공정거래위원회와 관련 업계 등에 따르면 에브릿은 지난 12일 공정거래위원회로부터 가맹사업법 위반 행위에 대해 시정명령을 부과받았습니다. 제재 결과를 보면 에브릿은 지난 2013년 6월 17일부터 지난해 1월 2일까지 40명의 가맹희망자에게 정보공개서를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현행 정보공개서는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내용 증명 우편 등을 통해 의무 제공하도록 규정돼 있습니다. 또한 에브릿은 12곳의 가맹희망자에게 정보공개서를 제공하면서 14일이 지나지 않은 상태에서 가맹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현행 가맹사업법은 정보공개서 등을 제공한 날부터 14일이 지나지 않은 경우 가맹금을 수령하거나 가맹계약을 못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가맹금 수령 후에도 가맹점 개설 의무를 해태하거나 폐업 도산하는 경우 가맹점 사업자들에게 상당한 피해가 발생할 수 있어 의무화한 제도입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이번 시정 조치에 따라 가맹본부인 에브릿의 임직원 2명에 대해서는 교육명령이 내려졌습니다.